오늘은 코스트코에서 당장 사야 할 제품과 제품에 관련된 유용한 꿀팁 알려드릴게요. 안 그래도 저렴하기로 유명한 코스트코에서 대박 세일을 진행하는 상품이 있어서 오늘 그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길게 끌 것 없이 대박 세일의 주인공은 바로 다우니 실내건조 섬유유연제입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딱 십사 일간 진행된다고 합니다. 행사 기간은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총 십사 일간 진행되는 세일인데요. 다우니 실내건조 섬유유연제는 향수보다 좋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실내건조에도 활용 가능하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니 꼭 행사기간 안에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우니 실내건조 섬유유연제를 저렴하게 구입했다면 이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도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는 섬유유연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꿀팁입니다. 다우니 실내건조 섬유유연제는 제 주변 친구들도 다들 사용할 정도로 유명한 제품인데요. 섬유유연제는 향이 좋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넣어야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넣게 되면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섬유유연제를 맥스선 위까지 넣게 되면 세탁조로 먼저 흘러들어가 중요한 마지막 헹굼 작업에 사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섬유유연제의 역할은 마지막 헹굼 작업에 투입되어 옷감을 부드럽게 만들며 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화면처럼 맥스선 위까지 무작정 섬유유연제를 넣어버리게 된다면 헹굼 작업 전에 세탁조 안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조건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면 헹굼 작업에서 섬유유연제가 세탁조에 달라붙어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설명에서 적힌 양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실 때는 설명서를 꼭 읽은 뒤에 맥스선 안쪽으로 부어주세요. 뚜껑을 사용한다면 양을 쉽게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과도하게 들어가는 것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냄새나는 걸레에 섬유유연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걸레를 아무리 깨끗하게 빨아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아 스트레스 받은 경험 있으실 텐데요. 마지막 헹굼 단계에 다우니 섬유유연제를 살짝만 넣어주시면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걸레를 깨끗이 빤 뒤에 마지막 헹굼 단계에 넣어주신다면 깨끗하고 향기로운 걸레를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행사 기간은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총 십사 일간 진행되고요. 사 리터 다우니 섬유유연제 실내건조 제품을 오천이백 원 할인된 만 육천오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행사 기간이 끝나기 전에 서둘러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는 여러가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 대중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저도 회원권 하나만 있으면 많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회원권을 만들어 방문해봤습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과 여러가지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